자, 결정전. 대진이 이미 결정이 됐습니다.
네, 대진이 떴죠.
예, 자, 대진표를 공개합니다. 보여주세요.
아, 자, 이렇게 결정이 났습니다.
네.
오, 지금 웅성웅성해요.
네, 자, 응원하는 선수가 너무 강한 상대를 만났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예, 탄식에 예.
네.
전 방송에서 이렇게 결정이 났지요.
네, 다음 라운드에 대진표를 공개합니다. 1등과 3등이 맞대결, 2등은 2등끼리. 자, 임태혁 번호 몇 번입니까?
2번이에요.
2번입니다.
자, 오픈!
보여주세요.
오, 뭐야?
아, 3번.
아, 갈라지네. 자, 결과는 뭐야?
아!
아, 이승호야.
손희찬이 임태혁, 박정우는 이승호입니다. 4번, 아, 1번입니다. 보여주세요. 아, 보여주세요.
윤필재와 허선행.
네.
태백이죠.
네, 그리고 대학 선후배 대결이죠. 최정만과 이준호.
예.
각 체급을 대표하는 신흥 강자들끼리 대결부터 전도훈과 노범수, 또 김기수, 김태하 이런 선수들이 지금 현재 빅매치, 그중에 또 마지막에 손희찬, 임태혁, 또 이승우와 박정우 선수.
아.
어머어머. 각 대결별로 승리한 선수 6명은 그 자리에서 바로 파이널 진출권을 획득하게 되고요.
그렇습니다.
패자는 끝까지 남아서 죽음의 패자 부활전을 치르게 됩니다.
두 명 더 올라가야 되잖아요.
2명을 더 붙여야 되기 때문에.
예. 그 누구보다 오늘 긴장하고 있는 우리 그 선수분들이, 왜냐하면 그 전에는 관객분들 없었어요.
네.
근데 오늘부터 이렇게 많은 응원해 주신 분들과 함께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긴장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특별히 오늘은 경기를 앞두고 있는 선수들 대기실의 상황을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화면 보여주세요. 대기실 상황입니다.
아, 먼저 청사파네요. 청사파 대기실.
청사빠를 달고 있는 선수들.
<laughs>
자, 윤필재의 모습이고요.
자, 저 엎드려 있는 분 누구죠? 예.
자, 손희찬 보이고 이승호 선수도 청사빠입니다, 오늘.
자,
자, 지금 실시간 상황. 전도원? 그러네요. 네네.
자, 저희 목소리가 다 들리네요.
네.
예.
그러네요. 전도원 선수 얘기 됩니까, 지금? 목소리, 저희 목소리 들려요? 아, 말씀을 하셔도 돼요. 마이크 채워드렸잖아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아직 선수들이라.
네.
예, 예.
선수들이라.
긴장이 돼서
안녕하세요.
예.
그렇죠.
자, 오늘 지금 컨디션 어떻습니까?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예. 오늘 상대가 누구죠?
오늘 상대는 조별 리그전에서
네.
노범수.
D조를 뽑고 좋아했던 노범수입니다.
네.
굳이 뭐 그런 설명까지, 예.
그러니까, 예.
마음속에 깊게 담아두고 있네요. 예.
네네.
이승호 선수 어디 있어요? 이승호 선수, 뒤에 모델처럼 앉아 계시네요.
네네. 아, 손희찬 선수하고 나란히.
Two shot 좋아요. Two shot.
여기 모델들이야, 뭐야.
Two shot, two shot 좋아.
네네.
두 분 인터뷰 좀 한번 나눠볼게요. 손희찬 선수, 어떻게 긴장 안 되세요?
네.
긴장 많이 됩니다.
임태혁 선수랑 경기를 펼쳐야 돼요.
아, 그렇구나.
예, 예.
아, 예. 지금 저 임태혁 선수 가족분들이 많이 왔거든요.
많이 왔어요.
예. 오늘 자신 있습니까?
자신은 많이 없는데 최대한 즐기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는 게 제 가장 큰 목표입니다.
예. 준비는 많이 했습니까?
네, 준비는 많이 했습니다.
준비 많이 했대요. 준비 많이 했대요. 예, 예.
항상 제가 또 너무나 최애합니다.
예.
우리 손희찬 선수.
네네.
예.
아, 지금 이승호 선수는 지금 누나들이 다른 선수를 응원한다는 얘기를 전해 들은 것 같아요.
예. 많이 삐졌어요, 좀.
아, 지금 상당히 지금, 예, 예, 예.
지금 저 고개를 절레절레.
아, 이건 아니다. 아, 누나들이 이건 아니지.
이럴 거면 누나들 가! 뭐 이런 느낌으로.
네네, 지금. 예, 예.
예.
아, 이승호 선수 누나가 손지찬을 응원하고 있거든요.
네.
네네네. 지금 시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좋습니다. 아, 지금 청사빠 대기실을 저희가 살펴봤고요.
네.
자, 이제 카메라를 홍사빠 대기실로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리얼로.
실시간입니다. 홍사빠 대기실.
분위기가 조용한데?
그리고 근데 조용한데?
자, 노범수 선수!
아, 음악 듣고 있었나 봐요?
아니, 예, 뭐 듣고 있는 거예요?
클럽 리믹스 듣고 있었습니다.
네, 클럽. 예.
재밌다.
네네.
반갑습니다, 허선행 선수.
안녕하세요.
네.
예, 오늘 느낌 어때요?
그냥 그렇습니다.
아, 그냥 그래요?
네.
어머, 오늘 노범수 선수하고 허선행 선수가 절친인 걸 우리가 알고 있는데 8강에 둘 중에 만약에 한 사람만 올라간다면 누가 올라갈 확률이 좀 높아 보입니까?
저요.
아, 역시.
숨도 안 쉬고.
근데 여러분 집중해 주셔야 되는 게 허선행 선수가 붙는 선수가 윤필재 선수입니다.
네네. 네네.
이번 경기, 본인의 경기 이런 장면들을 좀 집중해서 봐달라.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일찍 끝내겠습니다.
오!
윤필재인데.
윤필재한테 한마디!
윤필재를? 상대가 윤필재인데.
윤필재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필주 형 탈락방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오!
탈락파.
세다!
세다, 세다.
세다!
야. 자,
오히려 임태혁 선수가 너무 긴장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임태혁 선수.
예.
네.
긴장돼요?
아니요, 저번 라운드에 이제 바나나 요정한테 져가지고 이번 라운드는 조금 편하게 할 생각입니다.
바나나 요정한테 졌죠? 임태혁 선수 응원하러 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각오 한 말씀.
파이널 라운드까지 가서 또 재밌는 경기 보여드릴 수 있게 이번에 지지 않고 세배 안 하던 걸로 해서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까
그죠? 우리 그 앞에 박정우 선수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디 계시나요?
오늘 누나랑 어떤 사이예요?
친하게 잘 지내는 사이입니다.
아, 그래요?
그 누나가 응원을 누구를 했냐면 동생을 한 게 아니고 임태혁 선수를 응원을 했거든요.
예, 임태혁 선수 응원하러 왔다는데.
집에서도 자주 그런 말 해서 여기서 직접 들어도 별로 아무렇지 않습니다.
예, 예.
아, 원래 한결같은 누나군요.
아, 그러네요.
예, 예. 그러면 뭐 괜찮죠.
예, 뭐, 이승호 선수랑 대결하게 돼 있죠.
이승호 씨, 이승호 선수랑 붙어요.
네.
아.
한마디 해주시죠.
승호 형, 저를 좀 쉽게 보셨다가 큰 코 다치니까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코가 크긴 해요.
예.
예.
자, 오늘 좋은 결과를 기대해 봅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까지 홍사빠 대기실을 저희가 살펴봤습니다.
네. 안녕.
자, 우리 선수들 정말 멋진 경기로 오늘 관객 여러분들 즐겁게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1억 원의 우승 상금을 걸고 펼쳐지는 모래판 위의 진검승부 제1회 태극장사 씨름대회 대망의 네 번째 라운드 8강 진출자 결정전. 이 대결을 통해서 총 8명의 선수들이 2월 22일에 펼쳐지는 생방송 파이널 라운드에 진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쉽지만 4명의 선수는 탈락의 고배를 마시게 됩니다. 첫 번째 대결은 바로 윤필재 대 허선행의 대결입니다.
대결은?
관중들이 허선행 응원하고 윤필재 응원하고 했을 때 좀 부담이 좀 됐습니다. 예. 그래서 이겨야 되는 마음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더 좋았어요. 긴장되는 게 너무 재밌던데 저는 좀 그런 걸 좀 많이 즐기려고 하거든요. 그런 긴장감도 저는 너무 재밌는 거예요.
먼저 청사빠 선수입니다. 태백의 윤필재.
제가 이렇게 입장할 때 함성 소리가 들리니까 닭살이 돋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함성을 지른 시기가 옛날 이만기 교수님 있을 때 아닌가. 저희는 처음 겪어보니까 입장하니까 닭살이 돋더라고요.
자, 이어서 홍사빠 선수입니다. 태백의 허선행! 태백의 허선행! 아, 멋집니다, 허선행.
진짜 친아들처럼 이렇게 응원을 맨날 해주셨어요. 그게 저한테 많이 힘이 됐었고.
어머니. 어머니. 저희 엄마예요. 저희 엄마. 저 이제 동기 어머니인데 중학교 때부터 저 맨날 챙겨주셨어요.
제가 제일 잘했을 때 맨날 오셨었고 그냥 어머니들 보면 힘이 날 것 같아요. 그만큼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실 거고.
근데 원래 까불까불하니까 장난도 많이 치고, 그러니까 친구 같은 아들이죠. 친구 같은 아들.
지난번에 첫 회하고 지고 나서 이렇게 밖에 나가서 울고 왔을 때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때 나도 같이 우는 것 같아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냥 어머니들이 다 너무 착하세요. 좀 어머니들이 울까 봐 좀 걱정이에요. 제 어머니 또 마음이 여리시거든요.
우리 선행이 엄마 또 눈물 나려고 하는데 <laughs> 오늘 이렇게 초대해줘서 고맙고 오늘도 잘하자. 화이팅! 우리 선행 화이팅!
선행이 화이팅!
엄마들 내가 꼭 파이널 올라갈 테니까 걱정하지 마.
자, 두 선수가 일단은 입장을 마쳤습니다. 첫 대결 윤필재와 허선행이고요. 윤필재 선수는 조별리그전 A조 1위였습니다.
네. 네.
강력한 우승 후보인 임태혁 선수를 2대 0으로 잡았어요.
그렇습니다.
예, 최강자로만 구성된 A조 선수를 상대로 단 한 번의 패배 없이 4라운드에 안착한 강호입니다.
자, 그에 맞서는 홍사빠입니다. 조별리그전 B조 3위, 조별리그전에서 1승 2패를 기록하며 가까스로 4라운드에 진출한 선수입니다. 어렵게 진출을 한 만큼 독이 바짝 올라있다.
네.
최강자를 무너뜨리고 정상에 올라서겠다.
설날 때 이겼습니다. 그냥 그렇다고요? 네.
순위 결정전에서 아마 허선행 선수가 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는 제가 힘을 10% 썼습니다.
자, 윤필재 선수의 번호를 확인합니다. 보여주세요. 아, 1번입니다. 허선행 선수는 원하는 자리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아, 누굴 쳐다보면서 얘기를 하는 걸까요? 몇 번입니까?
1번이요.
윤필재. 이유는?
제가 이겼습니다. <laughs> 제가 이겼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전적이 있군요.
네, 제가 이겼어요.
선행이한테 지면 내가 그때서야 이제 은퇴하겠다.
와, 나 진짜 필정한테 지는 날이 올까?
어차피 뭐 씨름장 올라가면 이기면 <laughs> 그게 뭐 승자이기 때문에 뭐 밖에서 뭐 도발을 하든 뭐 밖에서 뭘 하든 저는 절대 개의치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태백급의 최정상에 있는 사람은 윤필재고 그 사람을 잡아야 제가 최고의 선수라고 인정받을 수 있으니까 최고를 넘기는 게, 최고를 넘어서는 게 제일 좋은 거니까 똑똑히 알려드리려고 내가 최고라는 걸.
과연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두 사람이 몸무게를 쟀는데요.
네네.
80kg 이하가 태백이고 90kg 이하가 이제 금강인데 윤필재 선수 오늘 몸무게 89.9.
네.
89.9. 예, 허선행 선수 오늘 몸무게 91.5.
네.
오.
네.
예.
대체할 때는 90kg을 통과를 했고요.
네, 그렇죠.
네, 오늘 이제 90, 약 1.5kg 정도 오늘 체중이 늘었습니다.
예, 예.
예.
자, 이제 두 분의 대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청사빠 윤필재, 홍사빠 허선행, 모래판으로 입장해 주십시오.
패자부활전이 있잖아요. 저는 솔직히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있고요. 그냥 어차피 이기고 올라가면 되는 거니까.
허선행 선수가 승부욕이 100이면 저도 100이죠. 힘은 제가 더 좋지 않겠습니까? 올라온 새싹들은 꺾어야 되죠.
시작부터 굉장히 긴장되는 게 두 선수가 서로를 너무 잘 알아요.
네.
둘 다 딱 칼 피고 낮춰야 돼. 이렇게 타이밍 없다. 자, 다리 닫바만 잡아.
와, 저 박수 들으면 긴장. 와, 긴장되겠다.
자, 여기서 만약 이기면 먼저 지면 이제 가장 유리하지
야, 갑자기 긴장 맞죠?
예, 예.
않습니까? 자, 그 첫 번째 판입니다.
자, 윤필재의 힘이냐, 허선행의 스피드냐?
네. 자, 윤필재는 일단 힘이 좋기 때문에
예.
네.
들배지기 좋고 밀어치기 잘하고.
들배지기가 밀어치기가 주특기 기술이고요.
그렇습니다.
자, 그에 맞서 허선행은 일단 신장이 있으니까 밭다리와 안다리, 다리 기술이 주특기 기술입니다.
예.
아, 능수능란하죠.
그렇습니다. 예.
자, 허리 닫바 잡아. 잘려봐.
원래 필정이 그렇게 세게 안 잡거든요. 누구랑 하든 그렇게 삿발을 세게 잡는 걸 본 적이 별로 없거든요. 저한테는 유독 그렇게 세게 잡더라고요.
지금 뭐 삿바 싸움부터가 지금 긴장감이 여기까지 느껴집니다.
네.
잡아. 잡아. 잡아라. 잡을 수 있어, 잡아.
얼마 못 잡았죠? 자, 일단은 얼마 못 잡았어요. 자, 첫 대결입니다. 첫 대결 첫 판.
그 허선행 선수가 잘 하는 밭다리 그 동작 각이 안 나오게 자세를 잡아야 되고요.
어차피 필재 형이 제가 이제 밭다리 친다는 걸 알기 때문에 바로 지거나 바로 이기거나 그걸 것 같아요.
윤필재와 허선행.
네.
첫 대결. 자, 첫 판. 자, 첫 판. 자, 첫 판.
바깥다리에 들어가면서 너무 강하게 들어갔고 거기에다가 머리가 지금 현재 지면에 먼저 빨리 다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네. 이재신 주심은 윤필재 선수의 손을 들었는데 허선행 선수가 모래판에 넘어지면서 약간 허리 쪽에 좀
괜찮아. 반드시 반드시 반드시. 힘 빼, 힘 빼. 너무.
기본적으로 허리 쪽에 조금 예, 아픈 부위가 있었거든요.
예.
네.
자, 붙었어요.
자, 두 번째 번 돌지마 들었습니다.
올라가나.
허선행. 자, 넘어가지 않는 최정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정만이 형이랑 하면서 힘을 너무 많이 쓰다 보니까 이제 좀 허리 쪽에 이제 담이 온 것 같았었어요. 아, 뭐 괜찮겠지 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재현이 형을 이제 제가 들었잖아요. 근데 재현이 형이 이렇게 다리를 막 이렇게 했을 때 제가 허리에 무리가 너무 많이 간 것 같은 거예요. 다음 걸린 쪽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저리더라고요.
선생님 시작했을 때는 별로 그렇게 아픈 거 못 느꼈는데 끝나고 나서 좀 많이 아파가지고 병원 이렇게 확인차 왔습니다.
허리가 안 좋다 보니까 이제 치료를 하면서 이제 허리 보강 운동을 많이 나름대로 했는데 그래도 많이 좋아졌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엄청 아팠다면 시합을 안 뛰었겠죠. 근데 충분히 뛸 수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가 뛴 거고.
근데 어머니들 왔고 제가 이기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했지 아픈 모습을 보여주려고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허선행 선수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자, 일어나기는 수는 있는데,
예.
아, 경기가 과연 펼쳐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자, 큰 부상이 아니기를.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네.
좀 일어는 나는데요.
아, 두 번째 판 꼭 이겨야겠다.
아, 허선행 선수가 그대로 경기 진행하는데요.
올라옵니다. 예, 올라옵니다. 아,
아, 허선행 선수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의 또 응원의 박수를 받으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저는 제가 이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제가 무조건 이길 거고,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자, 허선행 선수도 자신감이 올라가지 않을까요?
아, 올라왔어요.
기술이 들어갔기 때문에.
일단은 뭐 첫 번째 바깥다리 공격 기술이기 때문에
예.
예.
지금 두 선수의 입장에서는 머리가 상당히 더 복잡할 겁니다.
수싸움이.
네.
자, 무릎 세워. 자, 헛! 자, 뿌리!
자, 두 번째 들어올립니다.
그러니까.
네, 자, 두 번째 들어올립니다.
두 번째,
들어올립니다. 자, 배터리, 배터리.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들어올립니다.
두 번째 들어갔어요. 두 번째,
자, 배터리, 배터리.
버팁니다.
윤필재.
버팁니다.
자, 버티는 허선행.
버텨요. 버팁니다.
윤필재.
버팁니다.
자, 버티는 허선행.
버텨요. 버텨요.
뒤치기. 뒤치기.
버텨요.
뒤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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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치기.
버텨요.
뒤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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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야! 윤필재의 등가지기를 버텼습니다.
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걱정해 주시는 걸 좀 한 번에 좀 털어내고 싶었어요. 나 괜찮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좀 더 악착같이 한 것 같아요.
야, 이거.
천하의 윤필재 덜빼지기를.
예.
이게 씨름의 희열입니다. 아, 오늘 오신 분들 정말 잘 오셨네요.
야. 예.
아, 대단한 경기 봅니다. 아, 명품 경기예요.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판으로 8강 첫 번째 진출자가 결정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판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기면 바로 올라가요.
네, 바로 올라갑니다.
여기서 이기면 바로 올라갑니다.
바로 8강 진출입니다.
네.
자, 허선행의 밭다리를 뒤집기로 되치기한 윤필재, 그리고 빗장거리 윤필재를 들배지기로 반격한 허선행.
아, 명경기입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판입니다.
명경기.
네.
이기면 올라가요. 여기서 이기면 올라갑니다. 이기면 올라가요. 여기서 이기면 올라갑니다.
자, 셋째 판.
네.
오른다리 들어와.
아마 정강석화 같이 빠르게 아마 경기가 진행될 겁니다.
가운데.
자, 준비!
자, 이제 첫 대결.
낮춰.
아, 급합니다.
아,
급합니다.
아, 저 봐봐요, 봐봐요.
예민합니다.
자, 마음이 급합니다.
네.
예민해요.
네, 자, 4라운드.
무섭습니다.
네.
홍사빠. 홍사빠 이치로 와.
자,
낮춰.
이제 마지막. 자, 셋째 판 들어 올립니다. 들어 올립니다.
맞습니다.
자, 허선행. 아, 주심의 결정은 윤필재.
네, 이세진 심판은 윤필재 했는데
네, 윤필재인데요. 자, 이제 허리 쪽에 부담을 무릅쓰고 허선행 선수가 세 번째 판까지 왔는데, 자, 이번에도 약간 좀 허리에 또 이제 통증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스스로 일어날 수 있게끔.
그러게, 그러니까 본인이 몸 상태는 제일 잘할 겁니다.
네네, 그럼요, 네.
그죠? 예. 본인이 제일 잘할 거예요.
예, 본인이 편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예.
자, 지금 그리고 마지막 장면을 저희가 생각해 보면 끝까지 지금 버텼거든요. 허선행 선수가.
네네. 자, 아직 결정이 된 건 아닙니다.
예.
그 세 심판이 모이셨는데, 아, 비디오 판독,
네.
갔어요.
예. 자, 비디오 판독을 이미 신청이 됐고요.
예, 갔습니다. 네. 자, 심판위원장님은 어떻게 생각할지 지금 아마 심판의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자, 화면을 좀 만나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네. 자, 세 번째 판도 뭐 접전이었습니다.
여기서 밀어붙였는데 차돌리기!
아, 툭 치면서 차돌리기.
저는 넘어갔다 넘어갔다 생각했는데
완전 다 넘어가면서 저기서 차돌리게 됐다는 거예요.
여기서도 기술이 들어가네요.
여기서 들어가면서 팔이 나오네요. 팔이 나와요. 허선행에게 숨겨졌던 팔이 나옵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나와서 이제 그 의료진 분한테 말한 게 제가 이겼습니까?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자, 승표.
졌어요? 졌어요? 말을 안 해주시더라고요. 아, 졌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좀 많이 너무 아쉽더라고요.
아, 부담은 좀 되죠. 미안하니까 일단은 선수는 안 다쳐야 되니까 다치면 또 내 때문에 다친 것 같은 그런 이제 기분이 들기 때문에 조금 그런 부분이 있죠.
홍사빠 허선행 선수의 왼쪽 팔꿈치가 지면에 맞아 청사빠 윤필재 선수의 승이 되겠습니다.
네. 자, 윤필재 선수가 세 번째 판 승자가 되면서 8강에 가장 먼저 진출하게 됐습니다.
올라갔습니다. 윤필재 올라갑니다.
네네. 아, 허선행 선수가 비록 지긴 했습니다만은, 네, 부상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한 경기였습니다.
아, 멋진 경기였어요. 예.
많이 아프긴 아팠어요. 많이 아팠는데 조금이라도 더 남고 싶다라는 생각은 많이 있었죠. 좀 많이 복잡했어요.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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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